시구나 시구 시구 들어간다. 저 시구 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시기를 죽지도 않고 또 와서 어, 품바가 들어간다. 아하, 품바가 들어간다. 아, 이럴 땐 좀 박수 좀 쳐봐. 아, 양천구 사람 대단한 분이라는 데 아는데 내가 모처럼 여기 와갖고 한번 한바탕 놀라 그랬는데 여러분들도 기분 좋은 여기 와서 한번 같이 놀아. 우리 아기들도 같이 놀고. 근데 말이야, 내가 우리 얘 직구생들을 데리고 오느라고 오늘 아주 배가 고파 죽겠어. 근데 우리, 우리 마누라요. 마누라인데 나 혼자 다녀 바람 만나고 꼭 붙어 다녀. 감시하러. 어떻게 하냐? 야, 네가 뭐 잘하는 거 있냐? 창가. 아, 창가도 했는데야. 어디 창가 한번 들어보는 게 어때가? 어? 아, 해보나 박수 좀 쳐봐. 그래요. 어, 저기 저 아가씨 참 착해. 박수도 잘 치고. 자, 네가 해봐. 한번.
달도 봤 달도 봤어 별도 봤어 원별산성에 가다도 봤어. 나와 나와. 단둘이 만나 중동 사동 사동중동 아무도 모르게 막 놀아나. 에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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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아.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난다. 나를 버리고 가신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나. 이십이 어서 불랑당 맞고 삼십이 못어서 저서놓은 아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너 그거 어디서 배웠냐? 그걸 노래라고 그러냐? 전에 저 양반도 하도 노래 못 부르니까 박수도 안 치는 거 봐라, 야. 너 그러면서 왜 날 따로 다니냐? 너, 너 다시는 보지 마.
할 거요, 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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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할게, 헐게, 헐게. 여러분, 자리에 못해요. 이래서 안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또 준비한 게 있어. 우리 아마 이런 거는 여러분들 각설이 안무 춤은 처음 보실 거예요. 우리가 음성 가서도 하고 여러 군데서 했어. 이거 일본 가서 하니까 일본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고 춤을 추고서 티비 얼마 받았는지 알아? 우리나라 돈 오십오 받았다고. <laughs> 내가 얼마나 많이 받았어. 그러니까 한번 우리 어떻게 추나 한번 보시오. 아시시오? 우리 선생님 음악 키워 키워 좀 잘 좀 해봐 선생님. 네, 우리 우리 북청
청년, 아, 멋있어. 예.
왕타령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스피. 오케이.
살기 어려운 이 시기에 왕타령을 들으신 분 답답한 마음이 해결되고 평화로운 문제가 찾아듭니다.
자, 자, 아샤.
알콩달이 같은 우리 날이 개살구 같은 우리 날이 공기 높은 우리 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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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날이 개날이 잡는데 도끼가 되고 고래 잡는데 바늘이 되고 뛰는 놈 위에는 뛰는 놈을 보내라. 분바 자리한다. 겁없는 산중에 여신놈이 된 땅 고래 없는 바다에 갈치가 되고 뛰는 놈 위에는 나는 놈을 보내라. 분바 자리한다. 우리 부모가 날라서 곱게 곱게 길러서 큰 사람 돼갖고 살려준대. 정말은 신세가 된 말이냐. 넘어간다 넘어간다 분바 다른 넘어간다. 일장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일선에 계신 우리 낭 제대로 오기를 기다리고 이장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이승만 대통령 이봉 부통령 분바 분바 자리한다.
아샤.
삼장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사월이라 상날 제비 간상 날아들고 사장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사천만이 대통령 남북 통일을 기원하고 분바 자리한다.
네, 우리 감자 스틱을 드신 우리 청년 아주 기분이 좋아요. 그렇죠? 하마타. 그렇지, 그렇지. 와샤. 좋다. 아샤.
옷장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오월이라 단어전에 춘향이 보경연애하고 육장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육이오 사변 전쟁시에 이놈의 신세는 적었지 분바스럽구나.
아주 리드미컬해. 어. 아샤.
칠장 한 장을 들고 나보니 칠월이라 칠성날 경부진야가 만나는 날 팔장 한 장을 들고 보니 팔월이라 한가위에 강동마다 화석일세 분바 저저지고 구장 한 장을 들고 나보니 군인의 간지 구경하네 죽었던 낭군 돌아왔네.
아. 아차.
십장 한 장을 들고 보니 시월이라 시엔데 자손들이 옥종이 분바 옥종이 동월 송아지 속살이 이월 매조금 매절하고 삼월 벚꽃이 필듯 말듯 사월 흑살이 다 떨어진다.
네, 서울특별시 시립무용단 수석단원이신 감자스틱 단원 정말 멋지게 춤춰요. 아우지, 아주 리드미컬해. 얼씨구. 아사. 아차.
오월 안초에 한지연나비 유월 목단이 꽃가지고 칠월 살이 홀로 남자 발을 공산에 달돌아봤네.
아,
구월 국중 구준한절기 시월 단풍에 다 떨어지고 오동추야 긴긴 밤에 아무도 몰래 서자마자 저기 가는 정할머니의 반달 같은 딸이 걸랑 온달 같은 사이 상어 귀한 손자 안아보소.
아주 다.
반달 같은 딸은 내만 나이가 적어서 못하겠네. 어머니 그건 무슨 말이요. 제비는 적어도 강남 가고 참새는 적어도 안 만나서 제 할 일을 다 하는데 일구 십팔 열여덟에 나이가 적단 말이에 말이요. 사랑 사랑 사랑이란 게 사랑이란 게 무엇이냐. 알다가도 먹을 사람 믿다가도 속는 사람 오목조목 알테사랑 알칵달칵 싸운 사람 오월 상강 깊은 사랑 공산야월 그린 사람 이내 강장을 다 녹이고 지그지그지 했던 사람 남의 정밭에서 강밥을 뜯어먹는 미운 사람 이 사랑 저 사랑 그만두고 우리 둘이 오늘 밤에 단둘이 살짝 몰래 만나 소근소근 웃는 사람.
아, 우리 어린이도 맡겨요, 어린이도. 아이, 아주 다.
자리 온다 자리 온다 먼 걸음에 자리 온다. 냉수 사발이나 마셨는지 시원시원 자리 오고 막걸리 독이나 마셨는지 걸치게 걸치게 자리 온다.
다. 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고요. 우리 심은영 선생님과 우리 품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청년 아직 결혼 안 했죠? 오늘 약혼식을 하고 가세요. 네, 아주 신, 아주 스윙이 너무 좋았어요. 우리 두 청년에게도 박수 한번 주십시오.